어제 하루도 평안히 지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동행하셔서 귀한 날이고 또 우리가 주님 부를 때마다 주님 계심을 믿기 때문에 은혜로 출발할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부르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채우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때때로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기억만 날 때마다 말씀을 붙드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많은 시간 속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날 것입니다. 만날 때마다 우리가 은혜를 나누는 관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관계도 주님 안에서 겸손하고 온유하게 풀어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시편 구 편 그리고 십 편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시편 십 편의 삼 절에서 사 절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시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시편 십 편 말씀을 묵상하실 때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십시오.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소서 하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시를 읽을 때는 우리 사진 찍는 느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진을 찍으면 우리 모습이 드러납니다. 단체 사진을 찍으면 생각하지 못했던 장면들이 나중에 사진을 보면 나타납니다. 우리 가운데는 피부가 더 하얀 친구들도 있고 우리가 생각보다 더 뚱뚱해 보이기도 하고, 예, 주로 이제 많이 그러죠. 그 다음에 아, 실은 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해 보이거나 아니면 더 즐거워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 노래는 이렇게 사진이 찍힌 우리 모습을 들여다보는 그런 마음으로 어, 보기를 원합니다. 악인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어, 악인에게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일 절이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합니다. 자, 무슨 사건이 벌어졌냐면, 어떤 일들이 벌어졌냐면 악한 자들이 불쌍한 사람들을 압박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 멀리 계시고 이렇게 어려운 때에 나타나서 돕지 않으십니까? 도와주세요 하는 목소리가 시의 문을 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악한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삼 절에 악인은 그의 마음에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욕심을 자랑한다고 그랬어요. 욕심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욕심이 있으면 부끄러워도 같이 해요. 그런데 악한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 그래, 나 나조차고 사는 사람이야. 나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야. 내가 유익이 되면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해. 라고 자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악인이에요. 또 탐욕을 부리는 자는 뭔가를 가지고 싶어서, 우리가 소망은 가질 수 있어요. 기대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뭐 이런 소망, 이런 기대. 근데 탐욕은 내가 남의 거를 가져서라도 채우고자 하는 그 큰 욕심들을 뭐라 그래요? 탐욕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탐욕이 있는 사람을 뭐라고 그랬냐면, 악인들을 뭐라고 그랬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욕심으로 사는 사람, 탐욕으로 부리는 사람을 여호와를 배반한다고 했네요. 사 절에 그 설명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악인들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무슨 말씀입니까? 아, 하나님이 안 보셔. 내가 욕심으로 살든 내가 힘으로 살든 탐욕을 이루며 살든 보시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지금 여기 하나님이 어디 있어? 내가 욕심을 위해 살고 욕심을 이루어가면서 잘 먹고 잘 사는데 그런 사람을 뭐라고요? 악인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안 보신다고 생각하니까, 아, 그리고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니까 욕심으로 살고 탐욕으로 살고 이게 여호와를 배반하는 거다. 이제 말이 되죠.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두려워하지도 의식하지도 않으니 욕심으로 살고 그런 사람을 악인이라고 말했습니다. 칠 절 팔 절에 악인이 무엇을 하는, 하고 있는지를 묘사한 게 있습니다. 그의 입에는, 여기서 그는 악인이죠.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다고 그랬어요. 입에. 그리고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저, 저주를 하고 거짓을 하고 포악을 해도 내 욕심을 이루면 그거를 능력이라고 말해요. 그게 악인이에요. 혀 밑에 잔해와 죄악이 있어도 이게 일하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왜요? 욕심을 이루는 게 내가 원하는 거니까. 팔 절에 이어집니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무죄한 자를 죽이기도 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어떻게 호시탐탐? 네. 이거는 힘이 있으니 힘을 휘두르고 힘이 있으니 당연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요? 욕심을 위해 사는 자니까. 하나님이 안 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이 시편 기자는 노래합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십이 절 말씀이죠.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손을 뭐를 향해 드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드는가요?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이렇게 어렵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욕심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무죄한 자를 죽이고 가난한 자를 엿보고 있으니 주님, 이 가난한 자를 잊지 마시옵소서 그랬어요. 이 가난한 자는 어떤 사람이 없어서 고생하는 자죠. 뒤에 보면 외로운 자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러죠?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합니다. 십사 절에, 십사 절에 또 고아를 도우시는, 이 가난한 자, 외로운 자, 고아는 어려운 사람을 대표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가난한 사람들도 포함되고, 마음이 가난한 사람, 사회적으로 가난한 사람, 그러니까 친구가 없거나 도울 사람이 없거나, 그래서 외로운 자, 고아들. 이 시편, 시편에 나와 있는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십사 절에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님은 외로운 자의 의지가 되시는 분이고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자, 고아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재물이 없는 자, 약한 자, 압제받는 자, 아픈 자에게 하나님은 일어나서 손을 들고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 약한 자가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라고 욕심이 없나요? 그렇지만 뭐 어리석을 수도 있어요. 능력이 모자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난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미 어렵잖아요. 근데 이 어려운 사람을 하나님은 도우시잖아요. 악인은 자기가 힘이 있고 가진 게 있고 그리고 할 수 있는 일이 많은데, 그런데 남의 것을 뺏고 욕심으로 살잖아요. 그러니까 더 잘못하고 더 악인이죠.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악인인 거고요. 안 본다고 생각하고 믿음이 있어도 똑같아. 믿는 사람도 안 믿는 사람 똑같고, 뭐 하나님 보시나 보실 수 있겠지만 뭐 믿음이 있는 사람이 똑같이 사는 것을 하나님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사람, 욕심으로 사는 사람 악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보고 계셔도 비슷해 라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힘은 휘두르라고 있는 거야. 말로 남을 잡는 게 능력인 거야. 손과 발은 자기의 유익을 위하는 거야. 이런 게 삶의 방식이야. 요즘 사람들 사는 모양 같죠? 그 옛날, 지금부터 한 삼천 년쯤 전에 쓰여진 이 시에도 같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약한 사람을 돕는 하나님이라고, 고아와 가난한 자들의 편에 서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악인은 악인의 결과를 받고 어려운 이는 돌보심을 받습니다. 지금 그리 하실 겁니다. 일어서실 겁니다.
아니면, 지금은 아니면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런 열매를 얻도록 하실 겁니다. 악인은 악인의 결과를 얻고 불쌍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도우실 것입니다. 혹 여기서가 아니라면, 우리가 볼 수 없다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면 천국에 가서라도 돌보시는 하나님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설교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며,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배부를 것이며. 거울을 보듯이 이 말씀을 보자고 말씀드렸지요. 혹시 우리 가운데 욕심을 당연히 여기는 모습이 그 거울이나 내가 찍힌 사진에 없을까요? 하나님 안 보이시네. 보이셔도 비슷하네. 예수 믿는 거 별거 없네. 욕심으로 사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와 고아를 돌보시는데 그 장면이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그 하나님의 장면이 보여야 합니다. 마음이 몸이 가난한 사람들, 고아처럼 생존을 걱정해야 되는 사람들, 억울하게 피해본 사람들을 하나님은 돌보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돌보시는 하나님을 믿고 볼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고, 악인에게 보응하시고 불쌍한 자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욕심이 아니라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아야 될 사람들은 없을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돌보시고 귀하게 여기는 일들을, 그 사람들을 우리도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으로 은혜 나눌 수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삼으시고, 저는 내일 시편 십일 편, 십이 편 말씀을 들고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날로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